지금 새벽 네 시부터 이거 보이세요?
좌석 앞 주머니에 보관.
백. 천지안 폭포를 가고 있습니다. 뭔가 다 셋 다 다름 지금. <laughs> 응, 영상이야 얘들아? 응? 배고파 얘들아.
너네 뭐 먹을 거야?
지금?
어,
어차피 이거 먹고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님?
맞아.
이거 먹고래. 이거 보고.
차라리 이따 숙소에서 더 맛있는 거를 먹기 위해.
<laughs> 똑같이 보여주는 것 봐. 아니 엠지 다 찍었어 지금. 그니까. 야 먹을만한데? 이제 앞머리는 어우 씨 뭐야. <laughs> 앞머리는 이제 빠이빠이야.
아, 나 앞머리 없는데? 해야 되나?
이거 실화야? 머리가 왜 이래?
어? 지현아!
응. 에이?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아니 그, 오, 그 터널이 레전드 그냥 줄 서 있었어 가는데.
아, 터널, 터널이었어, 터널.
여기가 여기 오르막길가 레알 마이브.
가까이 주시고 얘들 특성상 바닥에 태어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누가 방귀 꼈어.
아니야 방귀 거 아님.
오, 야, 존나 흔들려. 야, 존나 흔들려. 일로 와봐.
얘네 뭐지?
일로.
나도, 나도 찍어줘. 응, 나 먼저야. 그래.
야, 너 뭐야?
야, 이, 야, 내가, 내가, 내가 찍어줄게, 너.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미친. 진짜 한다고 이거를?
야, 진짜 테트리스 개열심히.
아니, 어떡해! 오, 야, 침대를 정할까? 아니, 괜찮은데? 야, 나쁘지 않은데? 여기 view를 볼까? 씨발, 이게 무슨 view야? 옥상 view인데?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맛있는 냄새 나잖아요.
카스테라? 커스터드?
아니요. 쥬 광고 아니야?
야, 문을 안 닫았어. 야, 얘네 문 안 잠갔어. 야, 너
이것들 뭐 하는 거야?
야, 가서.
야, 씨, 애들 과자 봤어, 우리.
야, 서연아, 과자 맛있겠다.
가자, 야, 가가. 빨리 가, 가, 가.
야, 서연아, 들어가.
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아, 과, 이 새끼 과자 훔쳐왔어. 이거 봐.
야, 야, 웃겠다. 야, 문 잠겼어.
야, 우리 못 들어가.
아, 진짜 개웃기네. 아니. 팔백십오 호랑 팔백십사 호 제가 카드키를 놓고 방을 다 나와버렸어요. 아, 근데 오만 원 내야 돼. 어?
에?
미친 거 아니야? 우리 합쳐서 이만 오천 원.
뭔 개소리야.
거짓말하지 마.
개놀랐네.
아, 깜짝이야.
이렇게 하고 있어.
야, 니네도 뭐 시켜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아이고. 아니, 씨. 뭐야, 뭐야?
근데 우리 여기 서 있었어. 여기. 아니, 캄캄하고 밖에서 눈에 감고 있어.
Anything?
에? 난, 난 우리 학교 쌤인 줄 알았어. 야, 너네 방 왜 이렇게 좋아?
그치?
좋은, 좋은
너네 방 어떻게 생겼지? 아니, 혹시 근데 그 가운은 왜 입고 오신 거예요?
우리 방 약간
야, 제정신 맞죠?
진짜 달라.
하나, 둘, 셋. 나 그거 한 입 먹은 거
야, 권유하지 마. 네 과자 맛없다고.
야,
한번 기부해.
문 열어봐.
아, 놓고 왔어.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자고 있는 거 아니지?
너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못 나가.
아, 나 지금 야, 나
쫓겨났어 이거.
이거 버리 전까지 못 들어온 거야.
맞아. 밀어서 그래.
야, 여기 누구 방인지 맞추면
우리 방, 우리 방, 우리 방.
야, 못 나가, 못 나가.
우리 방 나가야 돼 이거. 근데 얘네 방인데 구하러.
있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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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라고?
우리 방. 저쪽이잖아.
이거 먹어야 돼.
야, 우리 방 왜 이래? 어, 여기 여기
누구 방인지
맛있어. 어떡하지?
노래 뭐 할까? 왜 하얘? 이거? 씨발 존나 맛없어 보여.
나 사실 나도 이거 민초.
아니, 이거 민트 맛이야. 야, 식욕 떨어지는 색. 민초. 아, 진짜 나 민트 초코를 안 먹는데.
브로콜리 크림 아니야? 아니, 알았어. 빨리 먹어보라고.
그니까. 야, 이 새끼들 다시 부르라고.
너 클렌징 폼 있어? 너 클렌징 폼 있어?
시작. 끊어, 끊어, 끊어. 자, 다, 다, 끊어.
어! 야, 대박. 야, 대박.
야! 다 진 거야.
야, 우리 엄마 문자 보내도 일 년 뒤에 보내.
아무도 안.
야, 우리는 끝난 거 같아.
우리는 가망이 없어. 망함.
사셈. 이렇게 열정적이야, 저기 앞에 유튜버?
아침에 먹었던 우유 아니?
희열이 어디 있는지. 떨려요. 뭐야?
앉아서 하기에는 조금. 헤이! 박수 치면서
존나 뛰어논 다음에 먹는 <laughs> 야식? 어제 먹다 남은 거.
야, 우리 이게 숨어 있을래 올 때까지.
야, 여기다가 하나 아야, 숨어 있자.
야, 숨어 있을래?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야, 안 돼, 안 돼. 우리만 오면 안 돼. 왜 우리랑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야? 걸려가지고.
오, 드디어.
하나가 영상통화했네.
뒷모습 보여줘.
근데 얘도 근데 니, 니, 니 스타일이야. 딱
일단 갖고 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다. 그래? 좋아, 지금 예뻐. 지금.
다 익은 거 아니야?
어땠어? 너 모자라? 난 저분들이 더 좋은데?
너네 뭐야? 아니, 왜 남자만 보면 왜 이래?
녹차네, 녹차. 나 녹차 싫어하는데 녹차색이 맞나?
존나 놀리자. 야, 혹시 늦었다니까?
늦었어. 야,
뛰어온다고.
아니, 왜 말해, 씨발.
아, 진짜 멋있게 나도.
그러니까 내가 왜 꼴찌 됐지?